자, 십일 번부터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 할 때 다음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합니다. 우리 보통 어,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이용을 해서 뭐 제곱의 합 뭐 이런 것들 대칭식들을 이용을 해가지고 이 주어진 값을 계산하는데, 여기에서는 이 시, 이 이 차 방정식이 완전 제곱식이죠. 그러면 서로 같은 두 근을 갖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알파랑 베타가 서로 같고 그 값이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걸 빠르게 눈치챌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대입만 하면 되는 거다, 그죠? 알파 대신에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일, 그 다음 마이너스 일에 제곱하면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되고 베타 세제곱 마이너스 일이겠다, 그죠? 그 다음에 이 베타 마이너스 이. 그래서 계산을 해주면
일 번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십이 번으로 갈게요. 다항식 에프엑스를 이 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이 이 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이 엑스 플러스 이라고 합니다. 그때 이런 이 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 이 알엑스를 구해주세요 라는 겁니다. 우리 이 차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일 차 이하가 되겠다, 그죠? 일 차 또는 상수, 뭐 나누어 떨어질 수도 있고요. 그러면 우리가 마지막 줄 요거를 보고 에프엑스는 바로 인수분해 할게요. x 빼기 삼, x 플러스 이라는 요 이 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몫이 있을 것이고 나머지 알엑스 자리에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일 차로 세팅을 할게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미정계수가 A하고 B 두 개거든요. 그러면 이 A와 B를 찾기 위해서 조건 두 개가 필요한데 큐엑스 뭔지 모르는 다항식입니다. 그래서 얘는 사라졌으면 좋겠어요. 얘를 없앨 수 있는 x값이 삼이랑 마이너스 이가 있네요. 그러면 에프 삼이 얼마인지 구할 수 있는지를 판단을 합니다. 일단 에프 삼은 삼 에이 플러스 비가 되는데 이 에프 삼이 얼마인지 알아야 이 식이 의미가 있겠죠. 에프 삼이 얼마인지는 이 두 번째 조건 여기서 알 수 있겠네요. <clears throat> 이 이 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거다라고 했으니까 얘를 써보면 에프엑스는 바로 인수분해 할게요. x 빼기 삼, x 플러스 일에다가 큐 원 엑스라고 할게요. 더하기 이 엑스 플러스 이. 여기서 에프 삼 구할 수 있다, 그죠? 삼 넣으면 얘 싹 다 날아가니까 에프 삼은 여기다 삼 넣은 결과 팔입니다.
그 다음에 에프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비인데 이 값이 얼마인지 또 알아야 돼요. 이 값이 얼마인지는 첫 번째 식을 가지고 또 구할 수 있죠. 바로 인수분해 할게요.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일에다가 큐 투 엑스 더하기 삼 엑스 마이너스 일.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 넣으면 얘 날라가겠다, 그죠? 그래서 여기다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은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칠이 됩니다. 이렇게. 따라서 이 주어진 식을 연립해서 a, b를 찾을 수 있겠네요. 두 개를 뺄게요. 두 식을 빼주면 오에이는 십오가 되고 a는 삼이다 라는 거 알 수 있고요. a 대신에 삼을 집어넣으면 여기다 삼 넣을게요. 여기 구가 되고 구에다가 b 더해서 팔 되려면 b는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a와 b를 찾았습니다. 그러면 우리 나머지 알엑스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고 알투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어, 오가 되겠다. 그죠? 정답은 삼 번. 자, 십삼 번으로 넘어갈게요. 어, 에프엔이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고 에프 일부터 출발해서 에프 육까지의 값을 구해주세요 라는 문제입니다. 그럼 일단 우리 에프엔이 조금 복잡하게 생겼으니까 얘부터 한번 정리를 할게요. 에프엔은 우리 이 친구 제곱하면 모양이 예뻐진다. 그죠? 우리 일 플러스 i의 제곱은 앞에 거 제곱 플러스 이 곱하기 앞에 거 뒤에 거 뒤에 거 제곱해서 딱 이 아이만 남거든요. 그래서 지금 지수에 이엔이 있는데 요 제곱부터 먼저 밑에다가 어, 취해준 다음에 어, n승 해주면 되겠다. 그죠? 그래서 얘를 제곱하면 이 아이가 되고 얘를 제곱하면 사가 되겠네요. 그거의 n제곱 이렇게 표현하고 두 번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곱 먼저 해주면 마이너스 이 아이가 될 거고요. 여기 사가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약분 한번 할 수 있다. 그죠? 약분해서 i분의 이의 n제곱 <clears throat> 더하기 어, 마이너스 i분의 이의 n제곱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요. 분모에 어, 실수화 시켜주면 마이너스 이 아이의 n제곱 더하기 이 아이의 n제곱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정리를 해놓고 일부터 한번 넣어볼게요. 에프 일은 n 대신에 일 넣은 거니까 마이너스 이 아이 더하기 이 아이가 되어서 영이 되고요. 이 넣어볼게요. 이 넣으면 어, 마이너스 이를 제곱하면 사고요. i 제곱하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사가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이너스 사. 그래서 마이너스 팔 이렇게 정리됩니다.
에프 삼 넣으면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부터 먼저 하면 마이너스 팔이 되고요. 그 다음 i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i다. 그죠? 이렇게. 그 다음 또 이를 세제곱하면 팔이 되고 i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i가 되는 거니까 또 부호가 반대인 숫자 영이 되겠네요. 뭔가 느낌이 옵니다. N이 홀수일 때는 무조건 영이겠다라는 생각이 좀 든다. 그죠? 그래서 에프 사 한번 구해볼게요. 에프 사는 어, 마이너스 일을 네 제곱하면 십육이고 i 네 제곱하면 일이니까 십육 이렇게 쓸게요. 그 다음 이의 네 제곱하면 십육, i 네 제곱하면 일이니까 십육. 그래서 삼십이 이렇게 됩니다. 에프 오는 영이겠다. 그죠? 에프 오는 영이고 이제 마지막 에프 육 차례입니다. 에프 육은 마이너스 이를 여섯 제곱하면 음, 어, 예, 뭐야, 어, 육십사가 된다. 그죠? 육십사에다가 i의 여섯 제곱은 i 제곱이랑 결과 같다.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 되고요. 그 다음 마찬가지 이를 여섯 제곱하면 육십사가 되고 아, i 여섯 제곱하면 마이너스 일 이렇게. 그래서 마이너스 백이십팔이 되네요. 따라서 다음을 싹 다 더하면 됩니다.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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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더해주면 그 결과는 어, 마이너스 백사 이렇게 되겠네요. 정답 이 번. <clears throat> 자, 십사 번. 이차 함수의 그래프에 대하여 물음에 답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X축에 접하도록 하는 K값을 구하세요. 우리 X축, 우리 X축은 y는 영이라고 쓸 수 있겠다. 그죠? 그러면 이 y는 영이라는 직선과 y는 이 이차 함수, 그들을 연립을 했을 때 연립한 방정식이, 방정식이 접한다는 말은 중근을 갖는다라는 의미죠. 방정식이 중근을 갖는다. 근데 이 차 방정식이잖아요. 판별식이 영이다. 가지고 K값 찾으면 되겠다. 그죠? 그럼 일단 연립을 할게요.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k 더하기 일 하고 는 영 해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짝수 판별식 쓰도록 할게요. 짝수 판별식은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이 케이 플러스 이. <clears throat> 따라서 k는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직선하고 이 이차 함수가 만나지 않는다. 마찬가지 만나지 않는다라는 말은 두 개를 연립해서 만든 이 연립방정식에 실근이 없다라는 거죠. 이 방정식 몇 차 방정식입니까?
이 차 방정식 되겠죠. 우리 이 차 방정식이 실근을 갖지 않는다라는 말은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거니까 마찬가지 판별식을 써가지고 k의 범위를 찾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연립을 합니다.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k 더하기 일하고 x 플러스 일하고 서로 같습니다. 식을 세우고 한쪽으로 싹 다 넘길게요. 이 엑스 제곱 얘네들을 우변으로 이항하겠습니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k 이렇게 되겠네요. 자, 판별식 쓰면은 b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니까 플러스 팔 케이가 되고 얘가 영보다 작다. 따라서 k의 범위는 마이너스 팔분의 구보다 작습니다. K값의 범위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이렇게 답 도출하면 되겠네요. 그 다음 십오 번. 어, 이 차 방정식의 한 근이 삼 플러스 i고 요, 요거를 두 근으로 갖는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이 차 방정식을 구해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우리 피큐가 실수, 허수는 아니다 라는 거죠. 피큐가 실수, 즉 실계수 이 차 방정식에서 한 근이 다음과 같이 주어지면 다른 한 근은 그의 켤레근 삼 마이너스 i다라는 거 공부했다, 그죠? 그러면 이 차 방정식에 두 근이 주어졌으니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으로 피큐를 찾도록 할게요. 자, 두 근의 합은 실제로 두 근을 더했을 때 결과 육이고요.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p. 따라서 p는 마이너스 육입니다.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어, 십이다, 그죠? 요거 두 개 곱하면 십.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두 근의 곱은 q. 따라서 q는 십입니다. 자, 그러면 p 플러스 q는 사가 되겠네요. 사가 되고 어, 얘는 어, 분자는 삼십이고 분모에 마이너스 육이니까 마이너스 오가 되겠다, 그죠? 아, 따라서 이 두 근을 어, 실근으로 가지는 이 차 방정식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이 차 방정식 세팅을 하면 x제곱에다가 마이너스 두 근의 합 x 플러스 두 근의 곱는 영 이렇게 세팅하면 되는 거다, 그죠? 실제로 두 근을 더해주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요 합자리에 마이너스 일 넣습니다. 그럼 플러스 일 되겠네요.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자리에 어, 실제로 두 근을 곱해주면 마이너스 이십 되겠다, 그죠? 그래서 이 자리에 마이너스 이십 집어넣으면 되네요. 이렇게. 그 다음 십육 번. <clears throat> 어, <clears throat> 항등식이 주어져 있습니다. 항등식이 주어져 있고 다음과 같은 값을 계산해봐라. 우리 항등식 보이면, 항등식이 보이면 두 가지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 된다 그죠? 어, 계수를 서로 비교하는 계수 비교법. 그 다음에 수치를 내 맘대로 대입할 수 있다. 수치 대입법. 이 문제는 적당한 수치를 대입해서 내가 원하는 이 결과를 도출해낼 수 있어야 합니다. 어, 보니까 여기에 a 세제곱 앞에 이의 거듭제곱들이 있네요. 아, a 세제곱이 아니라 에이삼이라는 이 계수 앞에 이의 네 제곱, 이의 여섯 제곱, 이의 여덟 제곱 이렇게 있고 홀수 번째 항들만 다 살아남았습니다. 그러면 홀수 번째 항들만 살아남았으니까 부호가 반대인 숫자를 두 개 대입해서 두 식을 더해주면 홀수 번째만 어, 남길 수 있겠다. 그죠? 아, 빼야 되겠네요. 빼야지 짝수 번째가 날아가고 홀수 번째만 남을 것 같습니다. 근데 x 앞에 어, 요, 그 계수 앞에 이의 거듭 제곱들이 있으니까 x에 이를 대입하고 x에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서 그 두 식을 연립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x에 이 대입할게요. 여기다가 이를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일이네요. 마이너스 일의 다섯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 다음에 우변에다가 이를 대입하면 에이 제로 더하기 이 에이 원 더하기 이의 제곱 에이 투 더하기 이의 세제곱 에이 쓰리 그 다음 땡땡땡 해서 이의 열 제곱 에이 십 요렇게. 그 다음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어, 삼이 되니까 이백사십삼이 되네요. 그 다음 에이 제로 마이너스 이 에이 원 플러스 에이 투 이렇게 마이너스 홀수 번째만 부호가 마이너스가 살아남죠. 이렇게 해서 마지막은 짝수 번째니까 부호가 플러스 그대로입니다. 내가 원하는 홀수 번째 항만 살리려면 두 개를 빼야 되겠다. 그죠? 그래서 두 식을 뺍니다. 두 식을 빼주면 마이너스 이백사십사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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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수 번째 다 날라가겠다. 그죠? 그래서 두 배 <clears throat> 이 에이 원 더하기 이의 세제곱 에이 삼 더하기 이의 어, 네제곱 에이 사, 네제곱 에이 사 아니죠. 이의 다섯 제곱 에이 오
이의 일곱 제곱 에이 칠, 그 다음 이의 아홉 제곱 에이 구 요렇게 됩니다. 근데 내가 원하는 결과는 이 앞에 있는 계수 잘 봐야 되는데 세제곱이 아니라 제곱, 네제곱, 여섯제곱, 여덟제곱, 그리고 A, 에이 원 앞에는 숫자가 없네요. 그러면은 이 식에서 이로 한 번 더 묶어줘야 되겠다. 그죠? 이로 한 번 더 묶어주면 사가 되고 여기에 내가 원하는 결과 이렇게 나오겠네. 따라서 답은 사로 나눠주면 되겠다. 그죠? 그래서 사로 나누면 마이너스 육십일 이렇게 답 찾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십칠 번으로 갈게요. 십칠 번은 <clears throat> 다항식 주어져 있고요. 어, 요거로 인수분해가 된답니다. 아하, 이 다항식이 요거로 인수분해, 인수분해가 된다. 그 말은 얘를 인수로 갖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다항식에 x 플러스 일이라는 이 일 차식이 있으니까 이 사 차 다항식은 x 플러스 일을 인수로 무조건 가질 수밖에 없겠다. 그러면 어, 인수 정리, 뭐 나머지 정리 이런 것들을 쓰면 되겠네요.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영이 돼야 되겠다. 그죠? 왜? 얘를 인수로 가지고 있으니까. 따라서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일 플러스 삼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 더하기 a가 영이 되고 계산을 해주면 a는 마이너스 사입니다. 이렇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럼 a가 마이너스 사고 요거를 이제 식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x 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세제곱 이 엑스 제곱 이 엑스 마이너스 사는 x 플러스 일에다가 에프엑스에다가 음, 음, 끝이네요. 그지? 얘가 얘로 인수분해 된다라고 했으니까. 그럼 이제 에프엑스를 찾아야 되니까 요 x 플러스 일로 요 사 차 다항식을 한번 나눠줘야 되는데 조립제법 쓰면 되겠다. 그죠? 일, 마이너스 삼, 이, 이, 마이너스 사 계수 쭉 써주고 여기다 마이너스 일 쓰고 음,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 사, 육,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사, 사 해서 영 이렇게 됩니다. 아, 따라서 에프엑스는 내가 원한 이 에프엑스는 x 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사가 되네요. 근데 이 친구를 인수분해 하라 그랬으니까 인수 하나 더 찾아야 됩니다. 이 한번 넣으면 성립할 것 같은데요. 이 넣어볼게요.
이 넣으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이, 사 딱 떨어지네요. 따라서 이 친구는 x 마이너스 이를 인수로 가지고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 요렇게 인수분해가 되네. 근데 문제에서 복소수 범위에서 인수분해 하라 그랬으니까 요거 근의 공식 써가지고 근을 마저 찾아야 되겠다. 그죠? 근의 공식 금방 써보면 어, 두 근은 일 플러스 마이너스 i 이렇게 되네요. 따라서 x 빼기 한 근, x 빼기 다른 한 근 요렇게까지 세팅해주면 복소수 범위에서 인수분해가 다 됐겠다. 그죠? 따라서 최종적인 답은 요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십팔 번으로 갈게요. 자, 십팔 번 보시면 어, y는 x 플러스 k가 이 이차 함수의 그래프와 만나고, 이거 아까 했던 거네요. 얘랑 얘랑 만난답니다. 얘랑 얘랑 만난다. 만난다라는 말은 실근이 있다. 방정식 해석했을 때, 그죠? 실근이 존재한다는 말은 여기서 조심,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등호 넣어야 된다. 그죠? 그 다음에 얘랑은 만나지 않는다. 실근이 없다. 실근이 없단 말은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 그래서 이 두 부등식을 동시에 만족하는 k의 범위를 세팅해주면 됩니다. 자, 그럼 일단 얘네들 먼저 연립을 할게요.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어, 마이너스 k 플러스 삼는 영이고 판별식, 짝수 판별식을 쓰도록 할게요. 짝수 판별식 쓰면 b 제곱 마이너스 ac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따라서 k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네요. 그 다음 두 번째 한 번 더 연립을 할게요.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마이너스 k 플러스 십는 영이 될 거고 판별식 쓰면은 이십오 플러스 사 케이 마이너스 사십 이렇게 됩니다. 얘가 영보다 작다니까 k는 사분의 십오인가요? 십오보다 작다. 따라서 최종적인 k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사분의 십오보다 작아야 돼요. 근데 얘가 어, 삼 점 얼마다, 그죠? 그러니까 요 안에 있는 정수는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삼까지 되겠다, 그죠? 그래서 다섯 개. 십구 번으로 갈게요. 다항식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는 이거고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마이너스 십삼입니다. 근데 에프엑스를 지금 몇 차로 나눈 거죠? 삼 차로 나누었다, 그죠? 삼 차로 나누었으니까 나머지는 삼 차보다 차수가 낮은 이 차 이하입니다. 이 차일 수도 있고 일 차일 수도 있고 뭐 상수일 수도 있고 나누어 떨어질 수도 있고 그런 거다, 그죠? 그럼 이 차 이하니까 마지막 이 줄을 가지고 식을 세팅을 딱 했을 때 미정계수가 너무 많습니다.
x 플러스 일의 제곱에다가 x 마이너스 삼 몫이 있고 나머지 이 차 이하로 세팅할 거니까 요렇게 미지수 세 개나 돼요. 우리 수학에서 미지수가 세 개면 조건도 세 개 있어야 되는데 조건 한번 확인해 보면 여기 조건 요거 하나, 요걸로 나눴을 때 쟤다. 첫 번째 조건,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 이거다. 조건이 두 개밖에 없습니다. 조건은 두 개인데 미지수 세 개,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 문제에서 제시한 첫 번째 조건 있죠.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거다라는 걸 가지고 미지수 개수를 좀 줄여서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엑스 빼기 삼이라고 했는데 우리가 마지막에 세팅한 이 식을 한번 주목해 봅니다. 이 식에서 x 플러스 일의 제곱, 여기 인수 있다, 그죠? 그러면 이 앞에 있는 이 덩어리는 x 플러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나누어 떨어진다, 즉 나머지가 생기지 않는다가 되겠다, 그죠? 그렇다면 나머지는 무조건 어디에서 생길 수밖에 없다? 여기에서 생길 수밖에 없다. 이거를 우리가 시, 워딩으로 한번 써볼게요. 얘를 x 플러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이엑스 빼기 삼이다. 이 이 차식을 얘로 나누면 나머지가 이거다. 이거 가지고 우리는 얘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 얘로 나누면 이 차인데 이 차로 나누었으니까 몫은 당연히 그냥 상수겠지요. 그 상수는 a라고 세팅해주면 되겠다. 그죠? 왜냐하면 이 차 항계수가 에이엑스제곱 나와야 되니까. 그러면 얘로 나누면 몫이 이거고 나머지는 이엑스 빼기 삼입니다. 이렇게 세팅하면 되겠네. 그럼 미지수 딱 몇 개? 미지수 딱 몇 개, 딱 몇 개, 딱 한 개의 미지수만 가지고 우리가 에프엑스를 표현을 했습니다. 그럼 이 한 개의 미지수는 당연히 남은 이 조건 이걸로 처리하면 되겠다. 그죠? 삼 넣어서 얼마 된다? 마이너스 십삼 된다. 아, 따라서 주어진 식에다가 삼 넣어 볼게요. 삼 넣으면 이거 다 날라가고 여기다 삼 넣으면은 사의 제곱 십육 에이, 여기다 삼 넣으면은 어, 플러스 삼, 이 값이 마이너스 십삼이다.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일이겠다. 그죠? 아, 그럼 끝났네. 알엑스는 a가 마이너스 일이었으니까 마이너스에다가 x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빼기 삼, 이렇게 나머지 세팅 끝. 마지막에 원하는 건 거기다가 일 대입하라니까 일 대입할게요. 일 대입하면 어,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 빼기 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따라서 정답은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겠네. 그 다음 마지막 이십 번 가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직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두 점 에이비는 X축 위에 있고 씨디는 그래프 위에 있습니다. 이 직사각형의 둘레 길이의 최대값과 그때 최대가 될 때라는 의미다. 그죠? 이 둘레 길이가 최대가 될 때 에이비의 길이를 구해 보세요 라는 문제입니다. 우리 수학에서 최대값, 최소값은 무조건 그래프입니다. 우리는 에이비씨디의 둘레 길이를 어찌됐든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 식으로 표현을 해줘야 되는데, 우리 지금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에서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 건 기껏해야 직선과 이차 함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무조건 일 차 함수는 너무 심심하다. 그죠? 범위가 없으면 최대값 없을 수도 있고 최소값 없을 수도 있고 계속 올라가거나 계속 내려가고 그러니까. 그래서 일단 식을 세팅을 해가지고 이 차가 되도록 세팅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려면 미지수를 하나 잡아야 되겠다. 그죠? 여기를 나는 여기를 a, 영이라고 한번 잡아볼게요. 그러면 내가 이 점의 좌표를 a, 영으로 잡는 순간 이 길이가 표현이 돼요. 이 길이는 이 D라는 점의 y값이다. 그죠? 근데 이 점이 그래프 위에 있는 점이니까 대입하면 되겠다. 그죠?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십 에이. 따라서 어, 이 세로의 길이는 세팅이 됐습니다. 이제 가로의 길이는 대칭성을 이용을 하는데 어, 이 친구 x절편이 영이랑 십이거든요. 그럼 딱 중간은 당연히 뭐겠습니까? 오겠지요. 그러면 지금 이 길이가 a니까 요 길이도 축에 대해서 대칭이니 당연히 a일 수밖에 없고, 전체 길이 십에서 몇 a를 빼면 이 에이를 빼면 가로의 길이가 되겠다. 그죠? 따라서 이 가로의 길이는 십 마이너스 이 에이가 됩니다. 따라서 둘레의 길이, 둘레의 길이는 가로 더하기 세로의 두 배다. 그죠? 두 배 한 다음에 가로 더하기 세로 이거 두 개를 더할게요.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a제곱에다가 플러스 팔 에이에다가 플러스 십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마이너스 묶어내서 x, x 아니죠. a죠. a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 완전 제곱식 만들 겁니다. 반의 제곱 십육, 다시 십육 배. 그 다음에 플러스 이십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요. 마이너스 이에다가 a 빼기 사의 전체 제곱. 요거 곱해서 나가면 어, 삼십이니까 오십이 이렇게 되겠다. 그죠? 따라서 a가 사일 때,
둘레 길이의 최대값은 오십이가 되고요. 근데 문제에서 에이비의 길이도 그래 구하라 했다. 그죠? 에이비의 길이. 에이비의 길이는 지금 어, A가 사니까 여기다 사 집어넣으면 되겠네. 그치? 그래서 이가 되겠다. 그죠? 음. 따라서 최대값은 오십이고 그때 최대가 될 때 에이비의 길이는 이가 된다. 이렇게 해서 파트 일의 풀이를 마무리했습니다. 잠깐 끊었다가 조금 어려운 문제들 파트 이, 파트 삼까지 한번 다 해보도록 할게요.